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료해주고 힐링해주는 프로그램 디톡스탁의 김지송입니다. 매일 저녁 8시 디톡스탁에서는 여러분들의 계좌를 건강하게 만들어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자, 매주 금요일마다 여러분들은 우리 주식은 점프, 수익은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프 전문가님 함께해 주셨는데요. 먼저 우리 방송 시간 안에만 입장하실 수 있는 노란톡 참여 방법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문자로 쉽게 참여가 가능합니다. 휴대폰에 문자 한번 켜주시고요. 번호칸에다가 샵 3989번 눌러주신 다음에 제프 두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우리가 링크 하나를 약 5초 뒤에 보내드릴 거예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데 건당 100원의 유료 문자입니다. 하지만 우리 이름에 걸맞게 디톡스탁, 여러분들이 100원만으로 여러분들 계좌를 해독할 수 있다면 아깝지 않은 돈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도 100원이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요, QR코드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QR코드는 여기 네모난 검정색의 QR코드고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신 다음에 갖다만 대신다면 바로 스캔돼서 입장 가능합니다. 오늘 들어오시면요, 다음 주까지의 시장 전략 모두 세워보실 수 있고요. 또 수익이 날 수 있는 히든 종목도 쏙쏙쏙 골라서 노란톡방 안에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QR코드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시장 핫 이슈 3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슈는요, 바로 우리가 국민 주식으로 알고 있는 대장주 삼성전자가 무려 4%까지 올랐습니다. 드디어 6주 만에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다음 주 시장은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슈 포인트는 오늘의 시장 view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 이슈입니다. 5월 2일에는 이제 드디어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됩니다. 그리고 중국의 봉쇄령 완화 소식도 있기 때문에 reopening 관련주들 이제 주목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궁금증 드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reopening 관련주 중에서 들어가도 괜찮을 만한 종목은 어떤 게 있을지 앞으로의 투자 전략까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슈입니다. 지금 우리가 바이오주에는 딱히 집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개인 매수세가 바이오에는 없고요. 오히려 기관이 차츰차츰 들어가고 있는 게 바이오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점 매수의 기회라고 보는 사람들도 많은데 지금 바이오주 들어가도 괜찮을까? 선취매 괜찮을까? 그거를 세 번째 이슈 포인트까지 들고 왔습니다. 자, 오늘 세 개 이슈 모두 다 중요한 이슈인데요. 지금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이 이야기들 풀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주식 맛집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바로 주식 맛집을 빨갛게 물들여주고 계신 우리 수익을 잘 내주시는 제프 전문가님 모셔봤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제프 전문가님 매주 나와주시면서 꼬박꼬박 수익 주는 종목들만 주고 계신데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 주만에 또 뵈었으니까 인사 부탁드릴게요.
맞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항상 제가 나올 때마다 시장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만 계속적으로 했다라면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이야기를 해드릴 테고, 이 좋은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투자 정보에 있어서 가장 좋은 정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 좀 많이 주목해 보시고 앞으로의 1분기 때 많이 힘들으셨다라면은 이제 2분기 때는 조금 더 시장 전망 자체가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 것이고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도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방송 확실하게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매주 금요일마다 우리 제프 전문가님의 팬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네. <laughs> 네.
근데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네.
지지난주에 쌍방울 얘기를 생방송에서 해주셨는데 제가 그때 그걸 못 들어갔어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너무 아쉽다고 우리 전문가님 말 믿으시고 종목 하나 들어가 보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그때 들어가 보셨던 분들은 심지어 오늘만 해도요.
맞습니다.
파이버 프로라는 종목 9% 단타로 또 수익을 내주셨거든요.
네. 아, 그렇습니다.
그 위에서도 KODEX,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이것도 사실은 조금 생소합니다.
네. 네.
근데도 6% 수익, 지금도 보유 중이고 삼강 엠앤티도 4월 21일에 들어가서 현재까지 보유 중인 종목.
네, 맞습니다. 네.
지금 한 주 만에 도대체 몇 개가 수익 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수익이 좋은데 요 종목들, 특히나 파이버프로 이거 너무 궁금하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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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잘 못 들어봤던 종목인데 이 종목 뭐 어떻게 들어가신 거예요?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전에 좀 많이 올랐고, 그다음에 정부 정책 사업으로 되고 있는 이제 UAM 사업으로 되고 있는 그런 업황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보면 테마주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최근 들어가지고 테마주 장세가 이전에 곡물주라든지 사료주 아니면 뭐 팜유주 이렇게 하면서 계속적으로 순환매 자체가 돌고 있는 상태이고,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 다 비슷한 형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순환매가 돈다라는 거죠. 순환매가 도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전날도 그렇지만 이것도 이제 나중에 앞서서 한 번 더 총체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28일 날 기준으로 좀 고점 자체를 형성하면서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항상 어떤 주식이든 간에 이런 속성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하게 올라갔던 것들은 항상 급하게 내려가지만 그 다음에도 결국에는 한 번 더 올라가 주면서 살려는 줍니다.
네.
그런 그 살려는 그 매매 방식, 구조대 매매라고 합니다. 저는 그렇죠?
네. 아, 구조대 매매요?
제가 이제 붙인 매매 방식은 이제 구조대 매매라고 하는데, 그쵸.
네. 구하러 간다.
그 구조대 매매를 방식을 했었고요. 실제로 오늘 장 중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여기서 딱 보시게 되면은 잠시만요.
네.
자, 그쵸.
지금 이게 분봉상인가요?
분봉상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 보이십니까?
네.
제가 딱 여기 이쪽의 자리에서 진입을 했었고요. 이 자리 진입한 이후에 VI 간 시점에서 VI의 전략 매도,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구조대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오. 네. 아, 그때가 딱 고점이었나요, 혹시?
그쵸. 그때가 딱 고점이었고 사실상 고점 대비 고점이 5,300원인데 거의 그쯤으로 저희 매도했으니까 사실상 시장에서 원하는 이런 구조대 매매를 우리가 했다라는 거죠.
아. 네. 네. 아, 맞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또 알찬 수익을 내주셨어요.
네.
파이버 프로는 단기간에 오전장만으로도 9% 넘는 수익을 보여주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즘 한 달 사이에도 거의 한 100% 넘게 수익을 내주신 것 같은데 저희는 종목이 목마릅니다.
네.
이제 5월 달이잖아요.
네.
5월 달에 나가는 게 얼마나 많아요. 어린이날 있지, 어버이날 있지, 심지어 저희는 부모님 생일까지 있어요.
맞습니다. 네. <laughs> 네.
5월에 나갈 게 너무 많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돈을 조금 더 땡기고 내가 수익을 좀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종목이 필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종목을 기대해봐도 될런지.
<laughs> 네. 종목도 기대해 볼 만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투심 자체도 좀 더 기대해 볼 만하다.
네.
왜냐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에서 5월 달이 국내 시장에서는 돈이 많이 필요한 시기고 많이 지출이 나간 시기니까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네. 네.
라다 보니까 투자에 대한 사이클 자체가 좀 더 강하게 올 수가 있다.
네.
이런 것들을 좀 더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공약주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음. 음.
지금부터 이제 앞으로 1분기부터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4월 달까지 시장이 좀 더 많이 어려웠다라면은 이 어려웠던 리스크 세 가지 중에서 제가 저번 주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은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중국의 봉쇄라든지 미국의 긴축적인 것이라든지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한 것이라도 굉장히 조금 조금씩 완화된다라고 하면은 이런 기대에 대한 투자 심리 자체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으면서 그게 이제 곧 분출될 가능성이 높은 게 5월 달부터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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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월달 다음 주면 바로 5월 달이거든요.
그쵸.
혹시 제프님 마음속에 아, 이 종목 정말 아껴놨는데 요거 수익 날 것 같은데 아주 보물 같은 종목이 혹시 하나쯤은 있으실까요?
네. 아, 네. 벌써 이렇게 <laughs> 훅 들어오시면은 네.
<laughs> 네.
당황스럽네요.
보물 같은 종목이 있나?
그쵸. 항상 제가 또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왔는데, 요 종목은 좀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막상 이거를 말씀드리자니 좀 뭔가 확인해야 되는 작업도 있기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좀 많이 저도 이제 마찬가지로 제가 관심 받는 걸 좋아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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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많이 들어오시면은 톡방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톡방 인원 자체가 1,100명 정도 비슷한 수준인데 딱 100분 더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번 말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딱 100명 정도.
<laughs> 네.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시청자 노란톡 화면이 바로 보이고 있죠. 오늘 그럼 100분 더 들어오시면 한 1,200명 정도, 1,200명까지 들어오신다면 오늘 정말 보물 같은 종목 하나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네.
오늘 하루에만 10% 넘게 수익을 보여주셨고요. 우리가 일주일 동안 안에도 계속적으로 수익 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쌍방울도 최근에 얼마나 많이 올랐어요. 현대사료나 뭐 일진하이솔루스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을 적절하게 잡아서 우리 제프님만의 시나리오 매매 전략으로 아주 알찬 타이밍에 먹고 빠지는 이런 전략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노란톡 들어와 주셔야 되는데요. 저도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1,200명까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빨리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QR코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신 다음에 여기 그냥 갖다만 대기만 하신다면 스캔돼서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들어오시면 우리 또 시나리오 매매 전략을 다음 주까지도 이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갈지 한 번에 보실 수가 있고요. 히든 종목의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다 궁금하신 분들은 노란톡 무료 정보를 한번 이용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시장 이야기 잠깐만 해보도록 할까요?
네.
자, 오늘은 그래도 사실 양시장이 모두 다 올랐는데 우리가 매주 금요일마다 시장이 너무 안 좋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은 그래도 빨간색을 켰거든요.
네.
자, 삼성전자도 4%까지 오르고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 10개 모두 다 올랐습니다.
네.
전날 미증시에서 기술주들의 호실적이 나오면서 요 영향 이어받은 것 같은데 오늘 시장은 어땠나요?
그거 관련돼 가지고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삼성전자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네, 맞아요.
여지껏 삼성전자가 이 삼성전자가 맞았나라는 싶을 정도로 4% 가까이 급등이 나와주면서 그리고 또 특이한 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자자 투심을 보게 됐을 때도 외국인이 6주 만에 들어왔어요.
네.
그것도 좀 물량 자체를 크게 좀 들어왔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확인을 해볼 수만 있고요.
오. 네.
결국에는 삼성전자 이렇게 4% 정도 상승했는데 그럼 삼성전자 지금부터 사도 되나요? 라고 이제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 이 삼성전자 관련돼 가지고 제가 조금 더 두 번째 이슈가 이제 중국 관련된 봉쇄령이랑 이런 것들도 같이 함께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삼성전자가 이렇게 좀 많이 반영이 됐습니다. 지금 시장으로부터 많이 올라왔었고요. 올라왔던 이유 중에 한 개는 지금 외국인의 생각 자체 그리고 기관의 생각 자체가 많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네.
일단은 시장에서 크게 봤을 때는 지금 우리가 1월 3일부터 지금 현재까지 시장을 봤었을 때 전체적인 상황에서 원래 개인이 17조 정도 형식으로 매수를 해주면서 개인만 사고 있는 시장이다. 그러니까 나머지들 외국인들이랑 기관들은 아무도 없고 개인만 사는 시장이다 보니까 굉장히 외로웠는데 이제 그 외로움에서 친구 한 명이 추가됐습니다.
네.
그래서 그 친구가 누굴까요? 바로 투신이랑 이제 연기금입니다. 연기금이 최근 들어가지고 4거래 연속적으로 지금 시장을 받아주고 올려주고 있습니다.
연기금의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장기적인 포지션인데 이 장기적인 포지션들이 지금 현재부터 들어온다는 소리예요. 그렇다는 거는 결국엔 시장에서 저점 라인이 좀 더 나았다라는 거고 지금 이 순간부터 이제 리스크들이 어떤 것이 사라질 건지 그리고 어떤 리스크들이 좀 더 해소될 가능성이 높은 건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윤곽이 잡혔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결국엔 연기금이 사는 종목들이 보게 된다라면은 대부분 다 대형 종목으로 조금 많이 사게 되고 그래서 최근에서 이번 주 시장 같은 경우에도 좀 뭐 개별적인 뭐 장세 자체도 있었지만 대형주 위주로 대형주가 한 7% 정도, 삼성전자 오늘 4% 정도 이렇게 좀 상승했던 이유가 바로 연기금이 도와줬기 때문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외국인이 그럼 언제 들어오냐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외국인 같은 경우 결국 마감으로 찍힌 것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140억 정도가 찍혔는데 결국엔 장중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한 1,000억 정도 이상 이제 매수가 순매수 찍혔습니다.
네.
근데 이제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사줘야 될 타이밍이 이제 잡혀질 수가 있는데 언제 사주냐, 외국인이 언제 사줄까라고 생각했을 때 이제 그 해답이 이제 바로 이 두 번째 이슈에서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요. 사실 삼성전자 오늘 4% 오르긴 했지만 아직 7만 전자도 회복을 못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대장주, 큰 덩치 큰 종목들에 대한 고민이 조금 있거든요.
네.
아무리 그래도 지금 시장에서 많이 올라줬던 게 중소형주들, 코스닥 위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큰 종목들을 투자하는 것에 대한 좀 불안감 이런 게 있단 말이죠.
네. 네. 아, 네, 그쵸. 네.
그럼 앞으로는 이 큰 종목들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지금 그 시장 자체가 조금 더 이제 보게 된다라면 연기금이 처음에 최초 포지션을 사주게 되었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시장 자체가 대형주 위주로 조금 많이 움직이고 있는데 그 대형주 위주로 움직이는 시장 자체적으로 봤을 때도 되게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좀 더 헤지가 가능할 수 있는, 다시 말해서 내가 인플레이션이 많이 상승했는데 기업에 대해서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도 적자로 전환되는 게 아니라 그것들이 결국에는 소비자들에게 전가해 줄 수 있는 그런 특정적인 기업들이 많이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번 주 실적 발표가 많이 있었는데 특히나 미국 시장에서도 메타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굉장히 견조한 실적 발표를 해줘가지고 제가 또 이제 그거를 또 보다 보니까 제가 또 매크로 시장에서 좀 잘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제가 추천주로 따로 이제 미국 나스닥 레버리지를 들어갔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이거 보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다른 이제 방송에서는 볼 수 없었던 종목이었어요.
그쵸. 왜 이런 ETF 형식으로 지수 투자를 하느냐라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시장이 어렵지만 앞으로의 시장 자체가 어떻게 풀려갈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 상태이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제가 이제 미국 나스닥 레버리지를 들어갔던 것도 단가를 보시게 된다면 6,050원 정도에 제가 포지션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전체적인 이제 일봉상 봤었을 때 최저점에 제가 들었다는 거죠. 최저점에 들어가가지고 분봉상 기준으로 지금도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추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시장 자체에서도 매크로 시장에서도 좀 상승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라는 건데 그 무엇이냐 이제 이번에서 말씀드리고요.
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대형주 위주로 포지션이 많이 지금 현재 되고 있다.
네.
그러면 중소형주들도 결국 랠리가 이어질 거니까 우리는 이쪽에서 조금 더 눈을 돌릴 만한 종목들이 찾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약간의 히든 종목은 대형주는 아니고 중소형주 쪽에서 좀 나오겠네요.
네. 그렇죠. 대형주의 랠리가 이제 보여지면서 결국엔 그것을 본 아빠를 본 자식이 같이 따라가듯이 대형주에서 어떠한 움직임이 나왔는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봐야 됩니다.
네. 네. 아. 네.
그 확실하게 봐야지는 그런 시장의 분위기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테고요.
네.
그 말씀을 드리는 거 토대로 이제 아들 종목들을 사는 거죠.
네.
중소형주 위주로 사게 되면서 그 종목들이 결국엔 그 따라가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우리가 플레이할 수 있는 공략 자체가 이제 5월 달부터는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5월 달부터 좀 올라올 것 같은 중소형주가 약간 히든 종목이다라는 힌트를 얼핏 들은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네, 약간의 힌트 얻었습니다.
네. 네.
아직 방송 시간 남아있으니까 천천히 힌트 얻어보도록 할게요. 하지만 우리 1200명 돌파하면요. 이 종목 시원하게 공개해 드릴 겁니다. 궁금하시다면 지금 들어와 주셔야 되는데요. 이 종목들 지금 5월 달에 우리가 한창 핫한 테마에서 어떤 종목을 골라볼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지금 1100명이고요. 1200명까지 들어온다면 그때 종목에 대한 이 종목명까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노란톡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옆에 네모난 QR코드 떠 있으니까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요. 갖다만 대신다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이거 들어오셔서 종목 언제 사요, 언제 팔아요 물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매 주마다요. 종목에 대한 여러 가지 종목을 제시를 해주시면서 그 종목에 대한 전략도 상세하게 올려주시기 때문에요. 그냥 편하게 보시고 투자를 해보시면 됩니다. 주식의 기초를 잘 몰라도요. 우리 전문가님께서 주식의 기초 정도는 다 가르쳐 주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매일매일 제가 또 교육을 하고 있죠.
매일매일 교육을 해주세요.
네, 네, 간단하게 네.
맞습니다. 네, 이런 기초 교육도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문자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문자는요. 샵 3989번 눌러주신 다음에 제프 두 글자 입력해 주신다면 우리가 링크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건당 100원의 유료 문자지만 여러분들의 계좌를 해독할 수 있는 100원입니다. 아깝지 말고 바로 그냥 한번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